자, 삼국지 강의가 4부를 맞이했습니다. 3부에서는 조조가 원소를 상대로 관도대전에서 승리한 것과 삼형제가 헤어졌다가 다시 만났지만 형주로 피신했다는 이야기까지 만나봤습니다. 형주에서 이야기를 이어가기 전에 잠시 시간을 되돌릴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 다루지 못한 중요한 인물의 이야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인물은 바로 손견의 아들 손책입니다. 자, 그럼 시간을 되돌려 손견이 죽은 시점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손견이 죽은 후 그의 세력은 손책이 물려받습니다. 손책은 매우 잘생겼으며 용맹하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손견이 전사한 당시에는 너무도 어린 나이였기에 실력자였던 원술 아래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원술 아래에서 손책은 많은 공을 세웁니다. 하지만 그 밑에 오래 있을 생각은 없었기에 빠져나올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날로 원술의 야심이 커지는 것을 본 그는 아버지 손견이 가지고 있었던 옥새를 바쳐 군사를 빌리기로 합니다. 옥새에 눈이 돌아간 원술은 병사를 바로 내주었고 손책은 아버지의 근거지가 있었던 강동으로 내려갑니다. 그가 군사를 일으켰다는 소식에 아버지의 옛 부하들이 달려왔고 그의 절친이자 천재 전략가였던 주유도 찾아옵니다. 그렇게 손책은 강동으로 내려갔는데 그곳에는 어중이 떠중이들이 한 구역씩 나눠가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손책의 용맹을 당해낼 자는 없었습니다. 손책이 가는 곳마다 승리하니 강동은 얼마 지나지 않아 평정되었습니다. 손책은 지역 명사들을 등용하여 세력을 급속도로 성장시킵니다. 하지만 이런 손책에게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으니 성격이 포악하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는 자비를 베풀 줄 몰랐고 너무도 많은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 중에는 허공이라는 인물이 있었는데 그에게 은혜를 입었던 자들이 복수를 위해 손책을 습격합니다. 손책은 자객들을 제압하는 데 성공하지만 큰 상처를 입습니다. 그리고 결국 일어나지 못하고 어린 동생 손권에게 뒤리를 맡긴 후 세상을 떠납니다. 자, 손책의 이야기를 알아봤으니 이제 다시 유비가 형주로 도망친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형주의 주인 유표는 유비를 반겼습니다. 조조의 위협이 커지고 있는 그때 유표에게 유비의 합류는 반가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조조는 원소의 아들들을 처리하느라 형주에 대해 신경 쓸 여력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유비는 오래간만에 평안한 시기를 보냅니다. 유비는 유표와 여러 번 술자리를 가졌는데 어느 날 유표가 후계자에 대한 이야기를 꺼냅니다. 자기에게 아들 둘이 있는데 첫째가 둘째에 비해 총명하지 못해 어찌해야 할지 고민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유비는 장자를 세워야 한다고 이야기했지만 이는 큰 실수였습니다. 둘째 아들의 어머니 채부인이 엿듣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채부인은 아들의 후계자 등극에 유비가 방해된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동생을 시켜 암살을 시도합니다. 유비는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간신히 목숨을 부지했으나 외딴 산속에서 길을 잃게 됩니다. 거기서 그는 사마휘라는 숨은 명사를 만나게 됩니다. 사마휘는 유비에게 지금 떠돌이 생활이 계속되는 것은 제대로 된 책사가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와룡과 봉추를 얻으면 천하를 평안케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비는 와룡과 봉추가 누구인지 물었으나 사마휘는 대답해주지 않습니다. 그렇게 유비는 사마휘와 헤어지고 근거지로 돌아갑니다. 와룡과 봉추에 대해 고민하던 그에게 서서라는 인물이 찾아옵니다. 서서가 매우 우수한 책사임을 알아본 유비는 바로 그를 등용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조조가 형주로 병사를 보내 공격합니다. 조조가 직접 오진 않았지만 명장 조인이 군사를 끌고 옵니다. 이때 새로 영입된 서서의 신묘한 계책으로 유비는 손쉽게 조인을 격파합니다. 조인의 패배에 놀란 조조는 사람을 보내 진상을 조사하게 합니다. 그리고 서서의 존재를 파악한 후 그를 유비에게서 떼어낼 계책을 생각해냅니다. 그것은 바로 서서의 어머니를 납치하여 서서를 자기 밑으로 불러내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서서의 어머니에게 편지를 쓰게 하여 서서를 불러들이려고 했으나 그녀가 거부하였습니다. 이에 그는 전략을 바꿔 아무 요구 없이 선물을 보내는 등 호의를 베풉니다. 그러자 서서의 어머니도 감사한 마음에 편지를 써서 보내게 됩니다. 조조는 부하에게 그 편지의 필체를 따라하여 서서에게 편지를 보내게 합니다. 그렇게 서서는 어머니가 부른다는 편지에 어쩔 수 없이 유비와 이별을 고하게 됩니다. 유비는 너무도 아쉬운 마음에 국경까지 서서를 배웅합니다. 하지만 결국 서서는 눈물을 흘리며 떠납니다. 그런데 그렇게 떠난 서서가 갑자기 말을 돌려 돌아옵니다. 유비는 서서가 마음을 바꿨는 줄 알고 기쁘게 맞이합니다. 하지만 서서는 돌아온 것이 아니라 지인 추천을 하고 갑니다. 그리고 그 인물이 바로 와룡이라 불린 제갈량이었습니다. 유비는 바로 관우와 장비를 데리고 제갈량을 찾아 떠납니다. 제갈량은 깊은 산속에 은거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찾아간 유비였지만 제갈량은 집에 없었습니다. 첫 번째 시도에서 유비는 결국 빈손으로 돌아옵니다. 시간이 흐르고 유비는 다시 한번 제갈량을 찾아갑니다. 이번에는 집을 지키는 동자가 제갈 선생이 집에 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유비는 기쁜 마음에 제갈 선생을 만나게 해달라고 합니다. 하지만 유비를 맞이한 사람은 제갈량이 아닌 그의 동생 제갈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형 제갈량이 외출하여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유비는 다시 한번 빈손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두 번이나 허탕을 친 유비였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시 한번 제갈량을 찾아가게 됩니다. 관우와 장비는 이런 유비의 행동에 굉장한 불쾌함을 드러냅니다. 이는 사실 지극히 당연했습니다. 유비는 이때 천하의 이름이 알려진 인물이었습니다. 그에 반해 제갈량은 명성이 그에 미치지 못했고 나이도 한참 어렸습니다. 관우와 장비는 그런 제갈량을 세 번째로 찾아간다는 유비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유비의 고집을 꺾지 못하고 함께 제갈량을 만나러 갑니다. 제갈량의 집에 도달한 유비가 문을 두드리자 동자가 나와 맞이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정말 제갈량이 있다고 말합니다. 유비가 기뻐하며 만나게 해달라고 하자 동자는 제갈량이 지금 낮잠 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유비는 깨우지 말라고 하며 서서 기다립니다. 그 모습을 본 장비가 분노하여 사고를 칠 뻔하지만 유비와 관우가 간신히 말립니다. 그리고 얼마 후 제갈량이 눈을 뜹니다. 제갈량은 유비가 와 있다는 이야기에 예를 갖추고 맞이합니다. 그렇게 드디어 유비와 제갈량이 첫 만남을 가지게 됩니다. 유비는 매우 간절하게 그의 힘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제갈량도 이런 유비의 진심에 감복하여 함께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삼고초려가 완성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제갈량은 유비에게 바로 큰 그림을 그려줍니다. 그 큰 그림은 바로 천하 3분지계로 북쪽은 이미 조조가 점령한 상태니 유비는 형주와 그 옆에 익주를 점령하고 강동지방의 손권과는 연합하여 천하를 3등분한다는 계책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유비는 매우 기뻐하며 제갈량과 함께 근거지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조조의 부하 하후돈이 군사를 이끌고 공격해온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제갈량은 바로 실력 발휘를 하여 신묘한 계책으로 하후돈을 격파합니다. 그런데 얼마 후 유표가 사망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원래 유표는 장남 유기에게 세력을 물려주려 했으나 막내 유종의 어머니가 유언을 위조하여 유종이 후계자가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조조가 직접 대군을 이끌고 출진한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리고 유종은 싸움 한번 안하고 조조에게 항복하기로 합니다. 조조와 유종 양쪽에게 공격을 받게 될 위기에 처한 유비는 남쪽으로 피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형주의 백성들이 유비가 떠나간다는 소식에 집을 버리고 따라옵니다. 빠르게 도망쳐도 위험한 상황에 유비는 백성을 버릴 수 없다면서 천천히 행군하게 됩니다. 유비는 그래도 관우는 남쪽에 있는 유기에게 보내 구원병을 받아오도록 합니다. 하지만 느리게 행군하던 유비를 조조의 기병들이 따라잡습니다. 그리고 난전이 벌어졌고 유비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집니다. 여기서 장비가 맹활약을 합니다. 그는 유비를 호위하여 후방으로 후퇴시키고 자신은 장판교라는 다리에서 홀로 조조의 대군을 맞이합니다. 조조군이 몰려들었으나 장비의 용맹함에 선뜻 공격하지 못합니다. 이때 장비가 호통을 치니 조조군의 장수 하나가 낙마합니다. 한 번의 호통에 장수가 낙마하니 조조군은 대혼란에 빠져 후퇴하게 됩니다. 유비는 목숨을 건졌지만 그의 아들 유선은 전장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조자룡이 아직 아기인 유선을 가슴에 품고 홀로 100만 대군을 뚫고 나오는 명장면을 연출합니다. 그리고 때마침 관우가 구원병과 함께 돌아와 유비는 위기를 벗어나게 됩니다. 목숨을 건진 유비였지만 조조는 형주까지 흡수하여 더욱 강대한 세력으로 거듭난 상황이었습니다. 오늘도 이야기가 길어졌으니 이 위기를 유비가 어떻게 돌파하는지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다음 편은 삼국지 최고 하이라이트가 되는 에피소드니 기대해 주십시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